자, 보자. 자, 타이틀 십 번이네. 자, 타이틀 십 번. 어, 뭐냐면 미정계수 결정하는 거야. 자, 미정계수 결정하는 거고, 우리가 뭐 안 배웠던 내용은 아니고, 자, 미정계수 결정한다는 건 이런 얘기야. 자, 어, limit 예컨대 x가 a로 갔을 때, 어, 에프엑스분의 지엑스가 있다고 하자. 자, 있는데 얘가 좀 알파로 수렴이야. 이해 갔지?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야. 알파로 수렴이야. 얘가 수렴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limit x가 a로 갔을 때, 자, 분모, 분모도 영으로 수렴해. 이해 갔지? 됐니? 자, 얘 전체 f분의 g가 알파 수렴이고 분모가 영으로 수렴해. 이해 갔지? 그 영, 얘가 근데 영이 아니면 영분의 어떤 수가 나왔어. 영분의 어떤 수는 뭐가 되지?
무한대.
무한대잖아. 자동이지, 맞아? 그러니까 어떤 알파라고 수렴할 수가 없지. 맞아, 틀려? 이해 갔어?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이, 이 두 가지 조건이 동시에 연결이 되면은 여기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건, 아, limit 뭐야? x가 a로 갔을 때 분자, 분자도 어디로 가야만 한다? 영으로 가야만 한다. 라는 정리를 말할 수 있지. 추론할 수 있지. 돼요? 돼, 안 돼?
네. 돼요.
됐어? 당연히 이제 알고 있어야 되고, 너희가 이런 걸 백지에다 종이에다 쓰면서 개념 정리 딱딱 해놔야 돼요. 알겠지? 오케이. 자, 어, 개념 노트 없이 그냥 개념 노트 만든 작업 없이 공부한다는 건 말이 안 되고요. 자, 첫 번째 내용이고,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 limit x가 a로 갔는데, 어, f분의 g가 있어. 얘가 어, 알파 수렴이에요. 이번에 알파는 이제 영이 아닙니다. 영이 아닌데, 이번에 뭐야? limit, limit g가 분자가 어디로 갈까? 분자가 영으로 간다. 얘 같지? 자, 분자가 영으로 가요. 얘가 영이야. 얘 같지? 아, 분자가 영이니까 얘가 영이잖아. 그러면 어떤 수분의 영꼴이야? 얘 같지? 어떤 수분의 영꼴은 어떻게 될까? 어떤 수분의 영은 어디로 가요?
영.
영으로 가지. 자, 어, 그냥 계산만 하지 마. 계산만 하지 말고 앞에서 배웠던 정리, 기초 상식들, 어떤 수분의 영은 영으로 간다, 영분의 어떤 수는 무한대로 발산한다, 이런 걸 항상 써놓고 머릿속에 있고 그런 게 있어야지 이런 거 문제를 분석하고 푸는 거니까. 이해 갔어요? 오케이? 어, 시간 지나고 그냥 계산했다고 점수 나오는 거 절대 아니야. 공부한 만큼, 그리고 정리한 만큼, 생각한 만큼 너희가 문제 풀 수 있는 거예요.
자, 어, 분자가 영이야. 그럼 어떤 수분에 생각해봐. 분자, 어, 얘가 영이야. 어떤 수분의 영은 어디로 간다고 다시?
영,
영으로 갈 수밖에 없잖아. 맞아? 근데 얘가 영이 아니라고 했잖아. 맞아? 그러니까 분모도 어디로 가야 돼?
영,
영으로 가지. 영분의 영꼴 내면서 극한값 계산하면서 알파로 수렴하겠지. 돼, 안 돼? 됐어요? 자, 이런 거를 그냥 암기한 게 아니라 스스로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요번에 이 정리를 통해서, 그러니까 뭐야? limit x가 어디로 갔을 때, a로 갔을 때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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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 뭐니? 분모지, 그지? 분모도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간다 이겁니다. 됐냐? 됐어요?
네,
오케이. 자, 요 내용 이해했죠?
네.
당연히 이해하고 있고 이 내용으로 이제 우리가 문제 풀어가는 거야. 자, 거기서 <clears throat> 일 번 간단하게 보면 일, 일 번 limit limit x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요?
영,
영 가고 있어. x분의 뭐가 가고 있니?
이,
이엑스 플러스 a가 있어요. 걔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 이로 가고 있잖아. 맞아?
네.
네,
자, 그러면 이제 공부했어. 분모 영으로 가지, 그지?
네.
그리고 여기 극한값이 나왔어. 그러면 얘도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영,
영. 그럼 여기 영 대입하니까 a가 얼마야 돼? a가 얼마야 돼?
이,
분자도 영이 가야 되잖아. 영으로 갔을 때, 그지? 그럼 a가 얼마야 돼? 아니, 여기 나왔을 때, 어? 분모가 영이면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영,
A, A 집어넣었을 때 영으로 간다는 얘기야. 맞아?
네.
그럼 여기가 x분의 분모 영이니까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영,
영. 그럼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얼마야?
영.
영 더하기 a가 얼마 나와야 돼?
영, 영,
영. 그럼 a가 얼마? 영이, 영이라고 하면 끝나는 거 아니야? 말 틀려.
네,
그래야지 여기서 뭐야? 얘가 영이 돼야지 이거 약분 처리해주고 각각 이가 나올 거 아니냐고. 됐어?
네,
아, 지금 이 정리 쓰고 있다고. 대단한 거 아니고. 이해 갔어? 됐지?
네,
정신 차려. 자, 어, 조금 더 이렇게 연결이 안 되고 자꾸 이러면 어떡하니? 자, 삼 번. 자, 삼 번 본다. 삼 번 봤더니 limit, limit. 자, limit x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
일,
일로 가고 있어. x 마이너스 일분의 지금 뭐가 보여? x제곱 더하기 얼마? ax 플러스 b가 보여. 얘가 지금 얼마 나왔대?
사,
사가 나왔을 때 미정계수 ab 구하는 거야. 이해갔냐? 자, 미정계수 여기 ab 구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문제 분석할 때, 자, 분모가 어디로 가고 있지?
영,
영. 분모가 영이야. 그치? 얘가 어떤, 얘가 영으로 가지 않고 어떤 수가 나왔으면 영분의 어떤 수 뭐가 되지? 영분의 어떤 수는?
Y.
영.
영분의 어떤 수는 뭐가 되지?
무한대.
무한대지. 사란 답이 안 나와. 맞아?
네.
자, 어, 앞에 내용 다시 정리하세요. 정리하고 쉽게 해서 구구단 같은 거 막 설명해 준 거야. 상식은 구구단이야. 극한에서. 이해가지? 그런 게 안 통하면 어떻게 계산해? 어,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영이고 영이 아니면 극한값이 안 나와. 그러니까 얘도 분자도 얼마가 된다?
영.
영. 분자가 영이, 영이 된다는 건 x 일 집어넣었을 때 영이야. 이해갔어? x가 일 들어갔을 때 영이라는 건 x가 일이란 뭘 가지고 있어야 돼? 분자가 일 들어가면 영 나오잖아. 맞아?
네.
네.
그럼 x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일 들어가면 영이 되니까 어떤 인수를 가지고 있어? 일 들어가면 영 되니까 어떤 인수를 가지고 있어?
X 마이너스.
어, x 마이너스 일. 얘들아, 나 심심해서 너희들 인수분해 다시 시키고 한 게 아니야. 이런 게 연결이 안 되면 문제 못 풀어. 시험장 가서 풀 게 없다니까? 오케이? 자, x 마이너스 일의 인수 분명히 갖고 있어. 맞아?
네.
맞지? 그리고 또 다른 인수 알아 몰라? 어떤 인수 또 갖고 있잖아. 그건 모르잖아. 말 틀려.
네.
맞아요.
어, 모르잖아. 그러니까 모르니까 그냥 x 플러스 m 쓰는 거라고. 여기까지 됐어?
네.
네.
자, 그러면 분자가 얘야. 얘 갔어?
네.
자, 그 다음 암산할 거야. 그대로 분자 올라갔어. 그럼 x 마이너스니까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약분되지. 맞냐?
네.
네.
생각해. 그 다음에 일 들어가니까 일 더하기 m이야. 얘 갔어?
네.
네.
그럼 일 더하기 m이 극한값 얼마 나온대?
사.
사가 나온대. 그러니까 m이 얼마야?
삼.
어?
삼.
삼이야. 이해 갔어요?
네.
네.
됐지? 그래서 요식 다시 정리해주면 얘는 뭐가 된 거야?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삼이 된 거야. 이해 갔니?
네.
네.
이렇게 됐어요?
네.
오케이. 자, 그럼 이거 전개시켜주면, 전개시켜주면 이제 에이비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전개시켜주면 되잖아. 그럼 뭐가 돼? x제곱 불러. 뭐가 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야.
플러스.
그러니까 a가 얼마? 마이너스 사, b는 삼. 끝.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자, 책 거기 풀이에 가정하고 틀려요. 이렇게 하세요. 시간 줄이려면. 됐니?
네.
네.
오케이. 자, 이렇게 하시는 거고요. 자, 똑같은 가정을 하면 된다. 거기서 어, 내가 몇 번 하나 해볼까? 또 어, 칠 번하고 칠 번하고 구 번 한번 해줄까?
네.
네.
자, 칠 번 볼게요. 칠 번. 자, 여기 칠 번 본다. 칠 번. 자, 칠 번 봤어요. 칠 번 봤더니 뭐가 보이냐면 어, limit x가 영으로 간다. x 영으로 갈 때 x분의 지금 뭐가 보여요?
A 루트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b가 고요. 얘가 지금 얼마래?
플러스 B.
아, 플러스 b인가?
네.
어, 얘가 지금 얼마래?
일.
일이래. 자, 그때 에이비 값 구하는 거잖아. 맞아?
네.
역시 미정계수 구하는 건데요. 예. 자, 분모 어디로 가고 있어?
영.
영. 그 분자도 어디로 가야 돼?
영.
영으로 가야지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야. 이해 갔지?
네.
자, 그러면 처음에 여기다 이제 뭐야? 영 집어넣었어. 그러면 뭐야? 그냥 루트니까 일이네.
네.
그지? 그러니까 처음에 나온 식이 어떤 식이 나와요? 처음에 a 더하기 b가 얼마? 영이 된다는 거. 이해 갔니?
네.
자, 그러니까 따라서 여기서 b는 자동으로 뭐가 돼? 마이너스 a가 되겠다. 여기까지 됐냐?
네.
되죠? 오케이. 자, 그러면 요식 다시 주어진 식에다 b는 마이너스 a니까 다시 정리해주면 limit x가 영 갔을 때 x분의 b 자리에 마이너스 a 집어넣을 거야. 이해갔니?
네.
B 자리에 마이너스 a 집어넣고 a 묶어내주면 a 들어가시면서 루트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되는 거 됐니?
네.
오케이. 자, 그리고 x 여기서 분모 영이기 때문에 당연히 얘가 뭐야? 얘 유리화 시켜주면 뭐가 나와? x랑 인수 나와서 약분 처리 될 거라고. 이해 갔어요?
네.
여기까지 됐어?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 이제 유리화 시켜주는 거 이제 암산이 되겠지? x 플러스 일 빼기 일이야. 이해 갔어?
네.
x 플러스 빼기니까 뭐만 남아?
X.
x만 남아. 자, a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x분의 그 다음에 분모에서 뭐가 돼? 루트 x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된다고. 여기까지 이해갔니?
네.
약분 처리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영 더하니까 얼마 나와? 일 더하니까 얼마?
이.
이. 그래서 이분의 a가 얼마 나온 거야? 극한값?
일.
일. 그러니까 a가 얼마?
이.
이. a가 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끝난다고. 됐습니까?
네.
오케이. 자, 찍어주시고. 자, 됐, 됐지? 자, 그 다음에 내가 또 몇 번 해준다고 그랬었니? 구 번 할까요?
네.
예, 구 번 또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들아, 개념 노트 만들어라.
네.
알겠죠? 지금 내가 원래 정리했던 거 탁탁 만들고요. 거기 옆에다 대표 예제들만 탁탁 하나씩 해주면, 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문제 푼다? 음. 그러면서 이런 뭐야, 원리를 자꾸만 써봐야 된다고. 이해갔지?
네.
써보고 정리하면 더 빨라집니다. 나중에 가면 갈수록 기본 틀이 잡히기 때문에. 이해갔지?
네.
근데 우리 인간이에요. 다른 과목도 해야 되고요. 계속해서 진도 나가 다 까먹어요. 이해갔지? 괜찮아. 한번 재료 정리하고 까먹은 거. 그리고 나중에 다시 반복하잖아. 이해갔지? 그러면 기억이 안 나잖아. 이해갔지? 까먹었잖아. 그지?
네.
그럼 다시 또 개념 노트 만드는 거야. 다시 원리 정리하면서. 이해갔어?
네.
그러면 그때 빨라져.
개념도 한 번 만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두 번, 세 번 계속 만드는 거야. 이해갔지? 빨라지고 그 다음에 빨라지고 반복을 통해 했기 때문에 한 번 했기 때문에 사고가 더 깊숙이 들어가죠. 오케이?
네.
반복을 통해서 우리 지금 반복하는 거예요. 이해갔죠? 오케이? 그냥 한 번에 다 되는 거 아니야. 공부든 운동이든 뭐든지. 오케이? 한 번에 되는 거 아닙니다. 갈게요. 다음 구 번 봅니다. 구 번. 자, 구 번 볼게. 구 번 봤더니 어, limit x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로 가고 있어요. 자, a 루트 얼마?
x 플러스
x 플러스 오 마이너스 b니? 이거 분의 지금 뭐가 가고 있어요?
플러스 b.
어, 플러스 왜요? 나 오늘 왜 이러니? 자, x 플러스 일이 보이고요. 그리고 뭐가 나왔어요? 얘가?
삼분의
네.
어, 얘가 삼분의 사가 나왔어. 삼분의 사 이렇게 나왔대요. 자, 그리고 나서 에이비 값 구하는 거겠지 뭐, 그지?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역시 미정계수 구하는 거야. 학교 시험 이런 거 시문제 나와. 점수 주려고 나오는 거야. 이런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럼 봐. 분, 마이너스는 분자가 영이야. 맞아?
네.
네.
자, 분자가 영이야. 근데 얘가 영이 아니야. 그럼 영, 어, 뭐 어떤 수분의 영은 어디로 가?
무한대.
무한대.
어떤 수분의 영?
영.
영으로 가지.
네.
맞아?
네.
근데 얘가 삼분의 사로 갔으니까, 아, 얘도 뭐가 돼야 된다?
영.
영이 돼야 된다. 마이너스를 집어넣었을 때 이해 갔어요?
네.
네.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야? 뭐가? 아, 뭐가 영이니까?
분자.
분자가 영으로 가니까 분모도 어디로 가야 된다?
영.
영.
영으로 가야 된다. 그럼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니까 얼마? 사. 루트 사, 이. 따라서 이에이 플러스 b가 얼마다? 영이다. 여기까지 됐어?
네.
네.
됐죠? 그리고 여기서 뭐야? B. B는 뭐라고 쓸 수 있어? 마이너스 이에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해갔냐?
네.
오케이. 그리고 이제 식을 한번 다시 한번 씁니다. 그러면 자, limit x가 얼마? 마이너스 일로 갔을 때 뭐가 되고? x 플러스 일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이제 뭐가 돼? 이거 있고 여기 마이너스 이에이엑스니까 a 묶어주시면서 이해갔냐?
네.
그래서 루트 얼마? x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네.
예. 그 다음에 얘 당연히 유리화시켜야지. 그지?
네.
그래야지 뭐야? 영분의 영, 반드시 영분의 영 인수분해 된다고요. 약분 처리 된다고. 이해갔지?
네.
네.
그 인수가 있는데 숨겨져 있단 말이야. 그거 찾아줘야 될 거 아니야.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지. 그지?
네.
오케이? 가만히 있으면 나온 거 뭐밖에 없다고요? 뱃살밖에 없어요. 오케이?
네.
어, 아까 하면서 야, 뱃살 많이 들어갔지 그랬더니 아니요 그러더라고요. 하, 운동 더 해야 될 것 같아. 아, 운동하지 뭐. 아, 자, 가볼게. 그래도 많이 뺐다? 진짜 많이 뺐어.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어, 많이 뺐어요. 한번 이렇게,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먹었지. 나 수박 좋아하거든? 일 끝나고 저녁 먹기 귀찮아서 수박하고 수박하고 거기다 우유하고 그냥 우유하고 뭐야 바나나 집어넣고 블루베리 집어넣고 믹서기 쫙 돌려가지고 그리고 이제 수박 그 막 썰은 다 이렇게 싹 보면 이제 하채가 되잖아. 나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그래서 그걸 매일 그냥 한 이, 일, 이, 일, 이 주? 이 주 계속 먹었더니 와, 배가 막, 막 아저씨 배처럼 막 나오는 거 있지. 깜짝 놀래가지고 어, 안 되겠다. 운동하기 시작했어요. 어? 운동하기 시작했더니 좀 들어갔는데 더 해야지 뭐. 갈게요. 이제 우리 친구들이 만족 못한대요. 만족할 때까지 운동 계속하겠습니다. 노력하잖아.
네.
나도 너희도 노력해. 알았죠? 예? 자, 갈게요. 지금 비웃고 있지? <laughs> 아니야? 자, 갑니다. 예. 자, 어, 이거 봐. 그럼 얘 유리하잖아. 그지? 자, 유리하면 좀 암산하지. 알았지?
네.
어? 얘 똑같은 거 부호만 틀린 거 갖다 곱하잖아. 맞아?
네.
그럼 x 플러스 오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그지?
네.
뭐가 돼? x 플러스 일만 남는 거 보이니?
네.
그래서 분모에 a에 x 플러스 일이 되고, 얘 같지?
네.
그리고 분자, 어, 분모 이거고 분자에 이제 x 플러스 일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와? 이거 유리화시킨 거, 그지? 루트 x 플러스 오 플러스 이가 이렇게 있잖아. 얘 같지? 그러니까 이렇게 약분 처리된다고.
네.
얘 같지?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뭘 들어가? 마이너스를 들어가잖아. 그지?
네.
마이너스, 왜 마이너스 들어가니까 얼마? 이 더하기 이. 그치? 그러니까 a분의 사. 이 갔어요?
네.
그래서 a분의 사가 지금 얼마 된 거야? 극한값이 얼마? 삼분의 사가 됐잖아. 맞아?
네.
얘가 지금 얼마? 삼분의 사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이 갔어요?
네.
오케이. 그럼 여기 약분 처리되고. 아니, 뭐, 뭐하니? 이거 약분 처리하고. 이 갔어요?
네.
그러니까 a분의 일이 삼분의니까 a가 얼마 나왔어? 삼. a가 삼이니까 갖다 여기 센터니까 b가 얼마 나와? 마이너스 육. 이렇게 구하는 거 됐어?
네.
오케이. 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됐고요. 넘어갑니다. 자, 넘어갔더니 함수의 극한이 대소관계야. 됐어?
네.
자, 어, 오늘, 오늘부터 반드시 개념부터 만드세요. 알겠지?
네.
오케이? 만드세요. 만들어야 됩니다. 알겠지? 오케이? 그냥 막 계산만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십일 번. 자, 타이틀 십일 번. 아, 이거 지우고 할까요? 차라리? 자.
자, 십일 번. 이번엔 뭐가 보이냐면 십일 번. 아이고, 십일 번. 자, 십일 번 뭐가 보이니?
대소관.
어, 자, 극한의 함수 극한의 대소관계야. 자, 함수 극한의 대소관계인데요. 함수 극한의 대소관계. 지금 이건 뭐 하고 싶은 거냐면 함수 극한 값을 조사하는데 직접 계산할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이해가지? 오케이? 자, 다시 극한 대소관계 뭐? 직접 뭐 할 수 없다.
대상.
어, 직접 계산이 안 돼. 직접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겠다? 어, 간접적으로, 간접적으로 어, 처리하겠다. 이런 거예요. 간접적으로 계산하겠습니다. 라는 거거든. 오케이? 자, 목표는 그거예요. 자, 직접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 상식들이 있어. 그럼 첫 번째 상식, 극한의 대소관계에서 예컨대 함수 에프엑스, 어, 함수 f하고 g의 관계에서 얘가 더 커. 모든 x에 대해서. 모든 x를 할게. 이해 갔지? 구간도 상관없지만 에프엑스, g의 관계에서 얘가 커. 이해 갔지?
네.
자, 그리고 나서 거기에 우리가 극한 붙였어. limit, limit 붙였어요. 뭐? F하고 G 갔어. 그럼 얘가 더 크면 일반적으로 얘가 더 크다는 거 인정?
네.
인정?
네.
되죠? 당연하지, 그지? 근데 등호가 반드시 들어가야 돼. 이거. 됐어요?
네.
반드시 등호가 들어가야 돼. 등호 안 들어가면 틀린 거야. 이해 갔지?
네.
이해 갔어요? 시험 보는데 이거이면 이거에다 등호 없어. 그럼 틀린 거라고. 알겠죠?
네.
반드시 등호 있어야 돼. 왜? 함수 얘가 x분의 일이야. 얘가 g가 x분의 백이라고 하자. 어떤 x 들어가도 항상 얘가 더 크지. 이해가지?
네.
네.
근데 무한대 보내면 얘가 어디로 가?
영.
영. 얘 무한대 보내면 어디로 가?
영.
영. 똑같잖아. 그래서 등호 반드시 들어가야 돼. 됐어요?
네.
오케이. 자, 첫 번째 상식이고요. 두 번째 F, G, H가 있단다. 이렇게 이해가지?
네.
자, 그러면 여기서 각각의 극한값 붙였어. Limit, limit, limit. 그 다음에 F, G, H가 있는데 역시 크기 관계 이렇게 간다는 거 인정?
네.
자, 그리고 뭐가 붙여야 된다고?
두.
네.
등호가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등호가. 이해갔지?
네.
등호 반드시 들어가는데 예컨대 어, 얘 극한값을 알고 싶은 거야. 이해갔지?
네.
얘 극한 알고 싶은 건데 얘 몰라. 식도 없어. 근데 얘하고 얘를 알아. 크기 관계 이렇게 돼 있어. 이해갔지? <clears throat> 그러면 얘가 알파로 간대. 이해갔지?
네.
극한값이. 그리고 얘 극한값도 알파로 간대. 이해갔지?
네.
그럼 양쪽 사이즈 포위한 게 알파로 가면 얘도 어디로 가겠어?
네.
알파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거야. 이해갔지?
네.
됐습니까? 자, 이걸 우리가 다른 말로 무슨 정리라고 그래요? 양옆에서 포위하고 간다. 그래서 샌드위치 정리라고 한다. 이해갔지?
어, 내가 만든 거 아니야. 수학적 정리야. 알았지? 대학 과정에서 나와요. 샌드위치 정리. 지엽지 않은 정리. 오케이?
네.
됐어? 자, 그러니까는, 어, 우리가 우리 친구들이니까 이제, 어, 극한 대소관계에서 이제 나온 건데, 쭉 직접 계산할 수 없는 게 이렇게 샌드위치 정리 이용할 거라는 거. 이해 갔지? 오케이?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뭐, 뭐 하는데, 극한인데, 극한인데, 뭘로 연결돼 있으면, 극한 문제가 뭘로 연결돼 있으면, 부등식 연결돼 있으면 반드시 무슨 정리에 떠올려라.
샌드위치.
샌드위치 정리로 문제 풀 거라는 걸 감안하시라고요. 이해 갔어? 됐지? 자, 그럼 볼게. <clears throat> 문제에서, 음, 자, 일단 뭐 십일 번 가볍게 몸 풀어주고, 그 다음 또 해보자. 이해가지?
네.
자, 어, x가 일로 갔을 때 함수 f 값을 구하십시오 나왔어요. 자, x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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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구하라고 하는 건 뭐야? limit x가 일로 갔을 때 함수 에프엑스 극한값 조사해보래. 이해 갔지?
네.
그리고 에프엑스식은 뭔지도 모르는데 이해 갔죠? 자, 그리고 에프엑스가 이제 부등식 나왔어. 에프엑스가 뭐다? 뭐보단 크다? 뭐보단 작다? x제곱. 그 다음 뭐보단 크다?
이엑스 마이너스.
어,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엑스 마이너스 일보다는 얘가 크고요. 이런 관계잖아, 그지?
네.
네.
자, 그리고 구한 건 이거니까, 아, 그래요? 그러면 전부 다 limit 걸어두겠다는 얘기야. x는 일로, 역시 limit x는 일로, 그 다음에 limit x는 일로 갈 거야. 이해갔지? 얘 뭔지 모르는데 일 들어갔어. 그럼 극한값이 얼마가?
일,
일.
일. 얘 극한값 얼마가?
일, 일,
일. 그럼 얘도 얼마 가야 돼?
일.
일로 가야 돼. 답이 일이야. 이렇게 정리한다고. 됐어요?
네.
오케이. 여기 바로 샌드위치 정리해서 문제 푸는 거고요. 자, 십삼 번도 가볍게 해볼게요. 십삼 번. 자, 십삼 번 봤더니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이야. 그리고 나서 뭐가 보이지? 에프엑스. 그 다음에 또 뭐가 보여?
일 플러스
어, 일 플러스 얼마?
X
x분의 일이지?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지금 뭘, x가 뭘로 갈 때?
무한대.
어, x가 무한대 가서 극한값 조사하래요. 이 같지?
네.
그러면 limit 가시면서 x가 무한대로 이걸 조사한 거니까 각각의 다 뭐야? 부등식 다 걸어버리는 거예요. 이거 걸어, 걸어두시. 이 같지? 되고 있어요?
네.
네.
자, 걸었어. 그럼 얘 극한값 얼마가 무한대로 가면?
영.
영, 일,
그렇지. 얘가 영으로 가니까 얘는 남는 거 일이잖아. 맞아?
네.
네.
얘가 일로 가. 얘 극한값 얼마가?
일이요.
일,
일로 가잖아. 그럼 얘도 얼마로 가야 돼?
일,
일로 가야 돼. 답이야. 이렇게. 그지? 됐어요?
네.
오케이. 자, 다음에 십오 번. <clears throat> 오케이. 십오 번 해주면 될 것 같아. 나머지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자, 십오 번 하나 더 볼게요. 양의 실수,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양의 실수라고 했고요. 함수 에프엑스가 보이는데, 자, 어떤 식이 보이지? 오엑스 플러스 일이고요. 맞나요?
네.
네.
예, 그리고 에프엑스가 보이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보이죠?
오 플러스 팔.
플러스 팔.
어? 오엑스 플러스 팔이 보이나요? 오엑스 플러스 팔이 보이나요?
네.
오케이.
네, 거기 등호 없어요.
자, 이거였어. 어, 등호 없군요. 오엑스 플러스 팔이고요. <clears throat> 자, 이거 만족시킬 때 지금 뭘 구해달래? 구하는 거야. 구하는 건 뭐지?
limit
limit x가 좀 뭘로 갈 때?
무한.
무한대로 갔을 때 x분의 얼마? 에프엑스의 극한값 계산해 보래요. 그죠? 아니?
네.
네.
자, 에프엑스 정치도 모르는데 그리고 너 부등식 나왔잖아. 그지? 그러면 뭐야? 이걸 만들기 위해서 식을 뭐해? 요 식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뭐야? 부등식의 각변의 양수니까 양변에 <clears throat> x를 다 나눠줄 거야. 이해갔지?
네.
그래서 여기 나온 거야. 부등식은 뭐야? 나눠줄 때 양수가, 양수 말이 없으면 두 가지 케이스 다 생각해야 되거든. 양수일 때, 음일 때. 되고 있나요?
네.
오케이. 이거 만들기 위해서 양변 다 뭘로 나눠?
X.
다 x 나눠줄 거야. x. 되고 있어요?
네.
네.
x 나누는데 그러고 나서 몇 극한값이잖아. 맞니? 그러니까 뭐야?
네.
앞에다 limit, 앞에다 limit, 앞에다 limit 걸어주시는 거지. 이해가지?
네.
네.
그럼 얘 극한값이 어디로 가니?
영.
얘 극한값이 무한대로 갈 때야. 극한값 어디로 가요?
무한.
얘 극한값 어디로 가냐고.
영.
아, 무한대로 무.
어, 무한대분의 무한대 왜 영이 나와? 자, 그래서 내용 정리가 안 되면 내용 정리 안 했다는 얘기야. 그럼 이제 문제 되는 거야. 무한대분의 무한대 세 가지 케이스밖에 없다고 했어요. 맞아?
네.
세 가지 케이스밖에 없고 분모, 분자, 차수 비교하는 거라고 했어. 맞니?
네.
네.
우리가 배웠던 내용이 정리, 그건 그러니까 개념 정리 안 하면 이제 연계를 두면 안 된다는 거지. 자, 무한대분의 나눠주면 얼마 나와?
오.
오케이. 나눠주는 거잖아. 오잖아. 맞아? 그럼 얘도 얼마 나와?
오.
오.
오가 나와. 근데 시험장에서 내가 이렇게 힌트를 주냐? 안 줘. 너희가 공부한 내용, 머릿속에 들어간 내용만 문제 푸는 거라고. 이해갔어?
네.
그러니까 시험에서 문제 푸는 건 정리하고 열심히 한 친구가 뭐야, 시험 문제 푸는 거라고. 이해갔어요?
네.
정리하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공부한 친구 당연히 점수 안 나오겠지. 그 답이 얼마 나와?
오.
오.
오야. 답이 오란 얘기지? 끝. 자, 됐고요. 자, 지금 몇 분입니까?
오십오 분이요.
오십오 분이에요? 오케이. 자, 도형편은 지금 할까 말까 좀 고민하고 있네. 그러면 어, 일단 이십삼 페이지까지 해주시고, 이해 갔어요? 그 도형편 다음 시간에 쭉쭉 할 테니까 나머지 뒤편도 도형만 빼고 짝짝 문제 푼다.
네.
네.